안녕하세요. 구해줘 오피스의 김태욱입니다. 기존의 지식산업센터들을 살펴보면서 향후 지식산업센터 분양시에 참고할 점은 어떤 점들이 있을지 알아보는 시간인 지식산업센터 알아보기입니다. 오늘 알아볼 현장은 가산 디지털 단지역에서 도보 팔에서 십 분 거리에 위치한 에이스하이엔드타워 팔 차입니다. 가산 디지털 단지역뿐만 아니라 독산역에서도 걸어갈 수 있습니다. 에이스하이엔드타워 팔 차의 개요는 다음과 같습니다. 이천십 년 칠월에 준공을 했고 대지면적 천구백삼십칠 평에 만 삼천육백사십 평의 연면적이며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십팔 층의 규모를 하고 있습니다. 당시 분양가는 사백육십에서 육백십만 원대였고 지금 현대 매매가는 칠백오십만 원대이며 이만 칠천 원의 임대료를 형성하고 있습니다. 에이스하이엔드타워 팔 차는 전용률이 약 오십일 퍼센트입니다. 비슷한 시기에 지어진 지식산업센터들에 비해 살짝 낮지만 오십 퍼센트 초반이라 대동소이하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에이스하이엔드타워 팔 차는 엘리베이터가 인승 네 대, 비상용 한 대, 총 다섯 대가 있고 인승 엘리베이터는 저층, 고층으로 나눠 운행하고 있으며 화물용 엘리베이터가 한 대 있습니다. 화물 하역장은 많은 지식산업센터들과 비슷하게 건물 뒤편에 있고 화물 엘리베이터 앞 공간이 널찍해 작업이 수월한 편입니다. 주차 대수는 총 삼백십육 대이며 지하 삼 층까지 지하 주차장이 있습니다. 앞서 언급했듯 가산 디지털 단지역뿐만 아니라 독산역에서도 도보로 이동할 수 있는 위치에 있고 주변에 버스 정류장도 있어 출퇴근에 큰 무리가 없습니다. 여느 지식산업센터들처럼 지원시설에 부동산, 카페, 식당, 편의점 등등이 많이 있고 로비에 라운지라는 휴게 공간도 있습니다. 지금까지 가산 디지털 단지역 도보 팔에서 십 분 거리에 위치한 가성비 좋은 지식산업센터 에이스하이엔드타워 팔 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이랑 단톡 가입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